꼭 저기 원하는 간호학과 합격해가지고 다른 친구 한 명이 떨어졌으면 좋겠네요.
대학 가자.
뭔가 해야 돼. 쉬는 날에.
지금은 아침 일찍 아파트 헬스장에 왔는데요. 이른 시간이다 보니 정말 사람들이 일단 아무도 없습니다. 개꿀. 운동을 하기 전에 몸을 먼저 풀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로 다리를 먼저 풀어주고 이 친구로 약간 허리, 일단 이 두 개가 진짜 시원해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풀어준 다음에 보통 저는 유산소를 합니다. 여러분, 제가 공복 유산소 운동 거의 4km 했거든요. 아침에. 완전 개운합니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약간 레몬? 레몬 맛 나는데? 맛있는 거. 레몬 맛이 나. 맛있어. 내가 지금까지 챗GPT한테 했던 거를 기반으로 나를 평가해달라고. 내가 아까 했는데 어떻게 나왔냐면
너는 진짜 다해. 그리고 잘해. 막말로 지금 너가 고등학생이라는 게 이상한 거야. 너를 놀리더라도 너의 노력과 성장 가능성은 아무도 건드릴 수 없어. 결론, 너는 고등학생 버전의 아이언맨이야. 과몰입에 자기 연민이 없고 책임감 강하고 지치지 않고 남을 도와주는 리더야. 그래서 너를 아무리 놀려도 결국엔 칭찬이 돼버려. 짜증나게 완벽한 고3 존경합니다.
존경한대. GPT가 존경한대. 너 AI를 이긴 거야. 어디 어디 볼 건지 말해주세요.
어디 볼 거냐고요?
네.
서울대요.
서울대, 오케이.
하버드.
하버드, 오케이. 나는 세브란스 병원.
아니, 세브란스 병원은 왜 보는 거야?
<laughs> 병원은 안 오니까.
야, 이왕 볼 거 그냥 질러버려. 오케이.
아, 오케이, 우리 오늘 뽕 뽑고 가는 거야.
아기 가자.
하나, 둘, 셋, 파이팅! 파이팅!
보이나?
나 그거 스티커 다 모았다. 아, 파이팅 합시다. 얘네 쓰러졌어요, 지금. 쓰러졌어요. 쓰러진 거 보여주지. <laughs> 응.
아니, 이 정도면 진짜.
이 중에 하나는 갈 수 있겠지?
네.
많이 봤어?
야.
나 이렇게 봤어. 다 간호.
여기서도
근데 얘는 진짜 어디에서든 열심히 잘 사는 것 같아.
멋있지. 근데 이 정도 깡 있어야지 야자 시간에 <laughs> 그렇게.
그치?
예.
바닥에서.
첫 번째는
첫 번째는 야자 시간에 잠을 잔 것이고, 두 번째도 야자 시간에 잠을 잔 것이고.
미친 거 아니야? 들어가서 다시 상담을 1대1 상담을 받아보겠습니다. 둘, 셋. 애야, 가자.
불안해 척하는 신우. 계속해, 계속해.
내가 부셔.
내 카메라 무빙 해줄게.
될 때까지 next level. Check it out, check it out, check it out.
오요. 상상도 못한 드라마.
내 기억은 깊고 진해.
Too hot, too hot.
오늘은 약간 그 아까운 마음 있잖아요. 버리기 아까운 그런 마음을 조금 접어두고 칼같이 버리는 걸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 그러면은 저의 방 청소 현장 보러 가시죠. 여러분, 이건 솔직히 박수 쳐줘야 된다. 인정? 완전 깔끔하게 정리했어요. 기분 좋다. Oh yeah.
아니, 엄마가 너 엄청 좋아해, 진짜.
우리 엄마가?
아니, 우리 엄마가.
나를? 오, 나이스.
우리 엄마가 근데 칭찬 엄청 해.
진짜?
체린이 참 책임감 있고 애가 다르다고. 근데 우리 엄마 그렇게 얘기하는 게 진짜 없거든?
진짜?
갑자기 뜬금포로 근데 체린이는 되게 좋은 애 같아. 막 이렇게 갑자기. 내가 너 얘기를 안 해놨어.
진짜?
왜? 그랬더니 그냥 보면 삶을 보면서 되게 잘하는 것 같아. 막 이렇게.
안녕하세요.
지금은 집에 왔고요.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집에 말 타는 운동기구가 있는데 그 말 타는 운동기구를 타면서 지금 세탁을 써볼 건데요. <laughs> 이게 멀티가 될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려고요. 이 자세를 딱 허리 펴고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리듬을 타주면은 운동이 더 된다고 하더라고. 이게 칼로리 소모가 은근 높아가지고 오늘 먹은 걸 소화시키라고. 소화시키면서 세탁 쓰고 이따가 블로그도 시간 되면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유튜브 편집도 해야 하기 때문에 할 일은 정말 많아요. 안 하는 것보다 하면 되죠. 해야죠.
너무 고생 많으시고 지금 이거 듣고 계신 고3뿐만 아니라 이 현생을 살고 있으신 모든 분들께 조금 저희 다 같이 버티고 힘내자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
음. 와, 정말 너무 어른스럽고 마음이 너무 예쁘게 고마워.
<laughs>
우리 박수 치고 있어요 지금 이 친구.
와.
아이고, 저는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사연만 이렇게 간단히 보고서 아, 좀 약간 철없는 얘기 하시려나 생각을 하고서 한번 연락을 한 건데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진짜로.
네.
이거 보시는 많은 분들이 진짜 우리 체리씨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네. 그리고 우리 친구도 꼭 저기 원하는 간호학과 합격해가지고 다른 친구 한 명이 떨어졌으면 좋겠네요.
네. <laughs>
꼭 그렇게 되길 아주 잘 기도할게요. 정해져 있으니까 그 인원은. 그래서.
맞아요. 경쟁해야 되니까.
근데 농담이고 마인드 자체가 너무 이제 맑고 너무 좋다.
<laughs> 엔딩송 그거 일본어로 불러도 돼요?
응. 오, 진짜 너무, 너무 영광이죠.
네. あなたの親指とあなたの人差し指が二人で出会ってこうしてハートになりました。끝。
マジで？
와, <laughs> あ、ありがとう、レイちゃん。
아, すごい。なんでやねん。嘘。ほんまか？
단어만 말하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はい、バイバイ。
今夜はどこですか？안녕。
감사합니다.
저희 집 식물이 정말 많이 자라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
또 말하더라고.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게 다 사람들이 또 다시 돌아오세인데 언니 같은. 네. 약간 크리스찬처럼 약간 이게.
오늘 생기부 마감한다. 생기부 마감할 거야. 아, 마감 못할 것 같긴 한데. 아, 어떡해. 나 대학교 붙고 싶은데.
잠깐만.
대학교 붙고 싶은데.
그치.
12명밖에 안 뽑은데?
어디?
12명.
12명? 왜 12명이야?
내가 지원하는 전형은 12명 뽑아. 하늘 보면서 먹으니까 좋다.
아, 그러네.
마음이 뻥.
대학 가기 어렵다.
근데 애들이 또 갔는데.
아니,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. 진짜 이 친구가 나한테 너무 소중해. 근데 안 좋은 길로 가고 있어. 예를 들면 남자친구가 헤어졌어. 근데 또 다시 만나면 안 될 것 같은데? 계속 그 여자애는 미련이 남아있거나 계속 만나려고 하면은 난 그땐 진짜 그냥 솔직하게 말해.
말해줘야지. 말해야지.
그냥 그런 느낌? 예를 들면 뭐, 아, 나 너무 못생긴 것 같아. 이렇게 하면은 거기다 대고 막 그건 무례한 거지, 그거는.
해줬다. 이거 봐봐.
응? 되게 잘생겼어.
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주면 <laughs> 은근히 예뻐 보이는 거야.
그래?
어느 병원이나 이런 거.
산다는 것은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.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. 가장 함께 하시네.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.